자, 여기 네 글자가 있습니다. 천, 하, 신, 기. 노자 도덕경에 나오는 말인데요. 여기에 정말 엄청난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. 아니, 수천 년 전에 쓰인 이 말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뭐든 내 뜻대로 컨트롤하고 싶어하는 우리한테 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? 그쵸?
그래서 오늘 노자 도덕경 29장의 그 깊은 뜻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시작하기 전에 이 장의 핵심을 아주 잘 보여주는 이야기 하나로 문을 열어볼게요.
자, 옛날에요. 정말 어마어마한 부자가 한 명 살고 있었어요. 뭐 남부러울 것 없이 모든 걸 다 가졌죠. 그런데 딱 한 가지. 마음속에는 늘 불안함이 있었던 거예요. 모든 걸 내 손아귀에 넣고 내 마음대로 주무르고 싶다는 그런 욕망 말이죠.
이 부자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, 저 아름다운 새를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면 내가 이 세상의 주인이 되는 기분일 거야. 그래서 아주 눈부신 황금빛 새를 사와서는요, 세상에서 제일 비싼 황금 새장을 떡하니 만들어서 그 안에 가둬놓고는 명령을 합니다. 자, 이제 노래해봐.
그런데 말이죠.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해요. 부자가 막 더 좋은 모이를 주고 새장을 더 화려하게 꾸미면 꾸밀수록 이 새가 노래를 잃어가는 거예요. 점점 시들시들해지는 거죠. 진짜 아이러니하지 않나요? 무언가를 통제하려는 그 노력이 자기가 가장 아끼는 걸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.
바로 그때 한 지혜로운 노인이 나타나서 부자에게 이 장의 핵심을 딱 짚어줍니다. 세상은 신령한 그릇과 같아서 태나 신기, 억지로 붙잡으려 하면 잃게 되고 질자실시지, 억지로 다스리려 하면 망가지게 마련이라네, 위자배지. 와, 이 한 문장에 모든 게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?
자, 그럼 이제 이 우화는 잠시 접어두고 노자의 원문으로 직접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사실 이 이야기는요, 노자가 진짜로 하려는 그 깊은 가르침의 맛보기에 불과하거든요.
첫 구절부터 노자의 경고가 아주 그냥 단호합니다. 세상을 억지로 가지려고 애쓰는 걸 보아하니 내가 볼 땐 그거 절대 안 된다. 이게 뭐 이렇게 해보세요 하는 부드러운 조언이 아니에요. 세상을 내 맘대로 바꾸려는 시도, 그건 그냥 처음부터 실패할 운명이라는 아주 강력한 선언인 거죠.
그리고 드디어 나왔습니다. 바로 이 구절, 천하신기. 세상은 신성하고 영적인 그릇, 즉 신기와 같다는 건데요. 신성한 그릇이라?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우리가 막 함부로 모양을 찌그러뜨리거나 억지로 뭘 채워 넣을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. 그 자체로 온전히 존중해야 할 대상이라는 뜻입니다.
아니, 그럼 왜 세상을 통제할 수 없다는 걸까요? 노자는 그 이유를 바로 보여줍니다. 세상 만물에는요, 우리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고유의 리듬이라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. 보세요. 누군가 앞서가면 누군가는 뒤따르고요. 숨을 후 내쉬면 자연스럽게 들이쉬게 되잖아요. 이런 자연스러운 대립과 조화, 이 거대한 흐름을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. 그렇다면 우리는 대체 뭘 해야 할까요? 노자는 말합니다. 세상을 통제하려는 그 헛된 노력, 그거 이제 그만두고 대신에 우리 자신을 다스리라고요. 진짜 지혜로운 사람, 즉 성인은 지나친 것, 사치스러운 것, 그리고 교만한 것을 버리는 데서 시작한다고 말이죠.
자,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. 바로 이 신비로운 그릇이라는 비유, 이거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 수천 년 전에 이 비유가 오늘날 우리 삶에 얼마나 깊은 울림을 주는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. 노자가 말하는 천하가요, 무슨 거창하게 나라나 권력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. 이게 핵심입니다. 바로 내가 통제하고 싶어 안다라는 모든 것. 내 직장, 우리 집, 내 자식, 심지어는 내 기분이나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까지. 전부 다 이 천하에 포함되는 거대한 상징인 거죠.
자, 이 표를 보시면 관점의 전환이 확 느껴지실 겁니다. 왼쪽 좀 보세요. 우리는 흔히 우리 인생을 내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찰흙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. 그렇죠? 하지만 오른쪽, 노자가 말하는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. 본래의 가치를 존중해야 할 신비로운 그릇으로 보라는 거예요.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볼까요? 나는 내 자녀를, 내 직장 동료를 내 뜻대로 바꿔야 할 찰흙으로 보고 있나요? 아니면 그 자체로 온전한 신기로 존중하고 있나요?
결국 인생에서 느끼는 고통은요, 오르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진짜 고통은 어디서 오느냐? 왜 맨날 오르막이 아니야? 왜 나는 항상 강하지 못해? 하면서 이 자연스러운 리듬에 저항하는 우리의 어리석음 때문에 생겨나는 거죠.
자, 그럼 핵심은 이거겠죠. 세상을 내 맘대로 할 수 없다면 대체 우리는 뭘 할 수 있는가? 여기에 대해서 노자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강력한 해법을 내놓습니다.
결국 지혜라는 건요, 바깥 세상을 정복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들끓는 욕망을 다스리는 데 있다는 겁니다. 노자가 말하는 성인의 길은 바로 이 세 가지를 버리는 것에서 시작돼요. 바로 지나침, 사치, 그리고 교만입니다.
첫 번째가 거심, 극단적인 걸 버리는 겁니다. 이게 뭘까요? 바로 무조건 완벽해야 돼 하는 강박관념, 이번 프로젝트는 반드시 성공시켜야만 해 하는 그런 과도한 집착 같은 걸 내려놓으라는 거죠.
두 번째는 거사.
사치스러운 걸 버리는 겁니다. 이건 뭐 단순히 명품백 사지 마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. 내게 진짜 필요한 것 이상을 탐하는 마음. 본질을 흐리고 겉만 번지르르하게 만드는 그 화려함을 좇는 마음 자체를 버리라는 깊은 뜻입니다.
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거퇴, 교만한 것을 버리라는 건데요. 이야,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의 핵심과 정확하게 이어집니다. 내가 이 세상의 리듬을 통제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그 어리석은 교만, 바로 그걸 버리라는 겁니다.
자, 이 모든 이야기를 마치면서 이제 이 질문은 온전히 여러분 각자의 몫입니다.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이 너무나 간절히 통제하려고 애쓰기 때문에 오히려 그 생명력과 본질을 시들게 만들고 있는 황금새장은 대체 무엇인가요?